어, 기분이요. 어, 어, 떨리기도 하고요. 어, 어, 가서 또 어떻게 하나님이 저희 멕시코 팀을 사용하실지 기대가 되고요. 음, 네, 기대가 커요. <laughs> 커요. <laughs> 많이 커요.
Very very 커요.
어, 저는 어, 이 비비에스를 통해서 애들이 좀 더 하나님을 더 알, 알아갔으면 하는 마음이 커요. 우리가 어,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가 손과 발이 돼서 우리가 그 축복의 통로가 됐으면 좋겠어요. 사랑과 그, 그 축복이랑 이렇게 마음 다 이렇게 다 애들이 다 알았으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어, 아이들이 또 이렇게 같이 찬양하는 시간에 같이 이렇게 막 점프를 하면서 같이 춤추면서 찬양하는 게 너무 저는 너무 그, 그, 그 안에서 너무나 깊고 큰 은혜를 받았고 저는 또한 아, 이게 정말로 자유로운 찬양의 시간이구나라는 걸 느껴서 진짜 찬양의 시간도 너무나 은혜롭고 너무 제 마음에도 그러니까 많이 채워진 것 같아요. 아, 하나님이 진짜로 살아계시고 이 아이들을 통해서도 그 사랑을 저에게 어, 전해주신 거를 많이 느껴서 너무 아이들을 통해서도 많이 어, 많은 걸 느꼈던 것 같아요. 오늘 하루입니다. 오그라들어. <laughs> 찍고 있는 거야.
저희가 지금 드디어 두 번째 마을에 왔는데요. 어, 지금 사실 되게 힘들고 지치고 그런 가운데 있긴 한데 저희가 첫 번째 마을을 했을 때 아, 정말 많은 걸 느꼈어요. 정말 하나님 일하시는구나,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정말 많이 느꼈고 지금 되게 애들 표정을 보면은 다 지치고 힘들지만 다 살아있어요. 다 되게 저는 되게 이 가운데서 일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너무 기대가 많이 돼서 너무너무 전혀 힘들지 않고 더 열심히 하게 한, 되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오늘도 이 마을에서도 어떻게 될지 오늘 내일 너무 많이 기대가 되고 어, 저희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laughs> 그렇습니다. 마을 가서 봬요. 바이바이.
감사하게도 거기서 집회를 하고 비비에스를 하면서 아이들과 함께하고 거기 있는 사람들 위해서 기도를 했을 때 진짜 내 나의 그런 뭐랄까 나의 인격, 나의 마음이 아니라 마음, 나의 마음으로는 그럴 수 없었지만 하나님, 하나님께서 마음을 부어주셔서 어, 저희가 진짜 진심으로 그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기도하고 어, 하나님 만나길 정말 바라, 바랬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마을은 저희가 특히 저가 첫 번째 마을에서 너무 이렇게 쏟아 부었기 때문에 되게 탈진 상태였던 것 같아요. 영적으로나 체력적으로. 그래서 되게 힘들고 집중도 못하고 했지만 어, 되게 저희끼리 이렇게 힐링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첫 번째 날에 두 번째 마을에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저희가 많이 회복을 하고 다시 열심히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저희가 나가섰고, 그날, 그날의 그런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그냥 우리가 여기 와 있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어, 이쁘, 이뻐하시고 계시다는 생각에 되게 힐링이 됐고, 또 그래서 두 번째 마을도 거기 있는 아이들을 했을 때 진짜 첫 번째 마을보다 더욱더 그런 더 큰 사랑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아멘. <laughs> 끝.
네, 어, 벌써 이렇게 선교 마지막 날이 됐는데요. 진짜 어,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를 정도로 되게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 정말 선교 지나보면 생각해보면 어, 정말 아이들이나 정말 마을 사람들이나 어, 정말 그런 복음에 대해 많이 갈급히 있었고 굶주려 있었다는 걸 느꼈고, 또 전할 사람이 부족한 거지 우리가 얼마든지 전하러 가면은 받아들일 다 준비가 돼 있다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아, 개인적으로 더 내가 더 준비가 돼 있었거나 예, 그런 언어적인 부분에서도 더 준비가 됐었으면 더 많은 것들을 전해줄 수 있, 전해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었고요. 또 오늘은 어, 저희가 산크리스토발에서 노방전도를 했었는데 어, 그때도 많은 사람들이 정말 어, 그런 복음의 사영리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할 때 되게 관심 있게 듣고 하는 걸 보면서 좀 더 많은 시간을 나눌 수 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됐어요? 이렇게 하면 돼요? 음.
누구나 오면 불편할 수 있고 정말로 짜증나고 짜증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모두가 행복했고 우리 다솜 전체 우리 청년들 모두가 참 변화했던 그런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집회 때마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을 직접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고, 어, 누구랑 그 말도 할 거 없이 다 서로서로 영혼들을 안고 기도하면서 마음 가운데 눈물이 흐르고 정말로 백 마리의 양 중에 한 마리의 양만 잃어버려도 가슴이 미어지셔서 그 양을 찾아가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모두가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느끼는 그런 선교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 팔 박 구 일 동안 보면서 참 가장 행복했던 것은 우리 다솜 청년들이 하나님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곳곳에서 하나님께 너무나 아름답게 쓰임받는 모습이 목사님도 너무 행복했고 하나님도 정말로 기쁘시고 행복했을 것이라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다솜 청년들 보면 정말로 우리가 같이 어린이 아이들과 찬양하고 같이 뭐 성경학교도 하고 같이, 어, 복음 팔찌도 나누고 또 세족식도 하고 정말로 많은 사역들을 할 때마다 정말로 한 자기의 재능을 가지고 한 영혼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그렇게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면서 목사님이 갔던 지금까지 어떤 그 선교팀보다도 가장 정말로 하나님께 많이 쓰임받았던 선교팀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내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 모른다면, 아직도 내가 말씀이 머리로만 들어오지 가슴으로 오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 선교지에서 직접 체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정훈이의 셀프 카메라 시작됩니다. <laughs> 갑니다. 오늘은 선교팀의 마지막 밤, 비행기를 타기 몇 시간 전입니다. 네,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켈리, 켈리, 켈리. 뭐하고 있나요? 아, 일기 쓰고 있군요. 마지막 날까지 열심히 부지런한 켈리 상을 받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네씨, 이네씨. 어, 이네씨 자네요. 네. 네, 그럼 우리 팀장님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유니스 팀장님, 뭐 어떤가요? 마지막 날 밤에? 아니, 옆에 사마귀가. 마지막 날 어때요?
네.
마지막 날인데 좀 어때요?
어, 행복하면서도 좀 아쉬운 마음.
아이, 감동적이구만. 네, 안녕하십니까, 태권소년. 태권소년 마지막 날 밤에 어떠십니까? 스탑. 네, 정말 강하군요. 그렇다면 우리의 어? 사마귀. 사, 사마귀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 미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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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남 사마귀, 미남 사, 미남 사마귀. 네, 안녕하세요. 우리의 나이 제일 많은 늙은이를 맡고 있는 홍지훈 선생님. 홍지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마지막 날 밤이다. 마지막 날 밤이다 어떠십니까?
아,
슬퍼요.
왜 슬프죠?
그냥 너무 음, 글쎄요.
음. 그러면 여기서 뜬금 Spanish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슬프다. Estoy triste. 그렇군요. 네, 그러면 옆에 우리 찬양을 맡고 있는 네, 개영 씨를 만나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찬양팀의 지민 양도 함께 만나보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교를 마지막으로 어떠한가요?
네?
어때요? 심정이 지금?
아쉽고 아쉽고 뭐요?
너 먼저 해. 네.
아니 하세요.
아니요.
먼저 하세요.
네, 아쉽고요. 좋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그러면 여기서 또 한 번 Spanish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행복하다. 그건 바로 estoy contento. Contento. 네, contento 같습니다. 네, 그럼 <laughs> 네, 안녕하세요. 시골 총리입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어, 우리의 어, 음, 먹거리 어, 우리 팀의 민효린 안녕하십니까? 민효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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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산구리 민효린. 안녕하세요, 황산구리예요. <laughs> 네, 어, 마지막 밤인데 어떤가요?
가기 싫어요.
가기 싫어요? 저 진짜요? 어, 근데 저희도 그쪽에 안 왔으면 해요. 응? 그, 우리도 그쪽에 안 왔으면 해요. 네. 아니, 왜 가기 싫죠? 정이 많이 들었나 봐요.
네, 너무 더워서 더 있고 싶어요.
음, 얼굴 많이 힘들어 보이네요. 아, 여기서 Spanish 공부 한 번 더. 나는 힘들다. Estoy cansado. <laughs> 네, 그러면 우리의 카메라 담당 마지막으로 민석영을 하겠습니다. 오늘 선교팀 마지막 날인데 심정이 어떠하신가요?
아쉬워요. 너무.
아, 왜 아쉽죠?
일단 모르겠어요. 여러 가지 감정이 다 섞이는 것 같아요.
음. <laughs> 그쵸, 마지막 날이니까.
네.
무슨 감정?
그냥 아쉬운 감정도 좋은 감정도 음, 더 열심히 했어야 했던 같은 그런 감정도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네요.
음, 음,
태영이 형 칠세.
That's sad. 네, 한 번씩 마지막 인사 bye 한번 해주세요. Bye.
아, 여기 있어?
Bye 한번 해주세요. Bye, bye. Bye 한번 해주세요.
나한테
<laughs> Bye. Adiós.
거기서 같이 왔잖아.
Adiós. Adiós 한번 해주세요. 사마귀상. 사마귀상. <laughs> 사마귀상. 사마귀상. <laughs> 어, 미남과 사마귀를 넘나드는 <laughs> 팀장님, adiós.
어떻게 저렇게 생겼냐, 진짜.
Adiós. Chao. Chao. Buenas. 음, chao. 네, 그러면 정훈의 셀프 카메라 여기서 끝.